자, 일단은 지금 미미를 붙여봤, 아니 미미래, 미션을 붙여봤는데 지금 여러가지 좀 할 게 많아요. 지금 일단 하우징 쪽을 좀 맞췄고, 지금 여기 센터도 좀 맞춰가지고 수평도 맞춰놨는데, 요 상태로 이제 센터 미미 쪽 개조해서 여기 브라켓으로 이제 조립을 해서 하면 되고요. 파워오일이 좀 많이 샜네. 파워오일을 교체를 해야 되겠구나. 네, 뭐 일단 그렇고, 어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 원래 여기 저 위쪽에 미미 따위가 요, 어, 요, 요 미미 따위가 들어가야 되는데, 이게 지금 닿으면 저기를 잘라야 돼요. 그래서 또 자르기 싫어서 지금 여기 미미를 좀 활용해서 여기 브라켓을 대갖고 요쪽에다가 이제 용접을 해서 어, 브라켓을 만들어 갖고 어, 이렇게 미션 미미를 요쪽에다 쓰게끔, 순정자리에다 쓰게끔 만들 거예요. 지금 또 그렇게 할 거고, 여기 보시면 어, 보이시나요? 공간이? 네, 이게 지금 이 플라일 쪽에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좀 저기서는 잘 안 보여요. 저는 아까 좀 확인을 했는데 일단 좀 그렇고, 특별히 간섭 나는 건 없고, 저기가 틈이 조금 좁긴 하는데 저기 응, 저 네모난 블럭하고 여기 사이가 조금 타이트한데 뭐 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그렇고, 아, 위쪽은 뭐 특별히 뭐 없어요. 네, 특별히 없고 지금 이제 몇 가지 라인만 개조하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하면 스왑이 끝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일단은 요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마일 센서가 문제인데, 그거를 좀 해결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어, 속도계에서 이제 제대로 올라가니까 이제 그거고, 일단 이거 스왑은 제가 내년 사월 정도 예상하고서, 제가 이게 지금 검사가 내년 사월이기 때문에 그 내년 사월에 이제 검사를 끝나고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동안에 이제 준비를 좀 할 거고, 어, 차근차근 좀 준비를 해서, 예, 이제 스왑을 좀 해갖고 죽단 미션을 좀 마무리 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어, 그리고 뭐 별 다른 건 없고요. 아, 여기, 여기도, 여기도 조금씩 새네. 어, 여기도 좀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.
네, 이렇게 해서 어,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육 단 미션이 들어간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해외 사례에서도 사브 엔진에다가 아베오 요 M32 육 단 미션을 올린 차가 없거든요. 그러면 제가 아마 최초가 될 거예요. 요거를 저, 저도 이제 해외 포럼 자료에다 좀 올려서 얘네들하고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요 부분이 좀 약할 것 같아서 요거 주변으로 이제 좀 이제 만들어 갖고 좀 보강을 좀 할 거거든요. 그 여기 볼트를 피해서 만들려고 하니까 뭐 그거는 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등속 조인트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허브 이빨이, 이 아베오 이빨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빨이 촘촘한데 아베오 좀 이렇게 좀 듬성듬성 돼 있어요. 그래갖고 아베오 허브를 갖다가 개조를 해서 여기다 꼽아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제가 좀 생각한 게 있으니까 피씨디 바꾸고 이제 그거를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미션 스왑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저는 작업을 이렇게까지만 진행을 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